안녕하세요. 북에서 온 강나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이게 제가 조금 이제 어, 조금 뭐라고 해야 되지? 당연히 잘 살고 잘 먹었던 걸 얘기하겠는데, 왜냐면 북한에서 정말 제가 백이십 평 정도의 집에서 살았고, 왜냐면 아빠가 이제 좋은 회사에 다니고 엄마도 좋은 일을 하셔서 그렇게 큰 집에서 살았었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막 삼십 평이다 이러셨는데 삼십 평이 절대 아니었고요. 한국 평수 기준으로 백이십 평 정도였고요. 근데 지금은 십삼 평에 살고 있습니다. 네. 아빠는 그냥 외화벌이 다니셨어요. 외화벌이라고 하면 이제 조금 아무래도 무역하고 그런 회사에 다니셔서 사는 거는 정말 지장 없이 살았었어요. 엄마는 또 무용을 하셔서, 네, 안무가를 하셔서 음, 좋은 학교도 나오고 좋은 환경에서 자랐던 것 같아요. 감사하게도. 당연히 금수저라고 하면 어, 집에 돈이 많아야죠. <laughs> 왜냐하면 부모님 직업도 당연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부모님 직책이 어떤가에 따라서 이게 집의 재산도 따라가니까 그래서 조금 많이 중요하고, 금수저라고 하면 당연히 뭐 사는데 어려움 없고 돈 쓰는데도 어려움 없고 그렇게 살아야 잘 사는 거죠. 음. 학교도 좋은 데 다니고 당연히. 북한 사회는 이제 사회주의 사회니까 이제 직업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한테는 돈을 고이는 사람들이 많아요. 밑에 이제 밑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돈을 간부한테 고이거나 아니면 외화벌이 다니시는 저희 집처럼 이제 공급이 좋거나 아니면 이렇게 돈이 많이 유통이 되는 음, 그런 집들인 거죠. 음. 외화벌이는 물론 국가에 소속된 나, 그 기관이긴 하지만 이, 이 사람들은 외국이랑 무역을 하는 회사라서 어, 돈은 여기는 당연히 월급은 많이 줘요. 음, 외화벌이 그래서 좀 예쁘장한 여자들도 많이 들어가고 싶어하고 어, 되게 어, 조금 살고 싶지 않은 <laughs> 사람들은 외화벌이를 그래서 많이 추천해요. 그리고 솔직히 북한의 금수저의 기준은 조금 많이 어렵기도 해요. 왜냐하면 북한에 잘 사는 사람은 정말 잘 살거든요. 평양 같은 곳에 보면 그 댓글 중에 제가 봤었는데 진짜 잘 사는 사람은 김부자가 아닌가요 했었는데 어, 정말 잘 사는 사람은 그 정도겠죠. 근데 우리 정도에서 금수저를 봤을 때 뭐 평양에 보면 백화점 보면 거기에 보면 디올도 다 들어가 있고 샤넬도 다 들어가 있고 그 백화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걸 다 살 수 있는 정도의 그 수입이 되는 거예요. 북한 내에서. 그러면 정말 당연히 생활의 질도 높고, 그리고 지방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없지만 정말 사는데 어려움 없고 뭐 휴대폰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뭐 차도 다 있고, 저희가 또 당연히 기준이 있는 게 북한에선 개인이 차를 소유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 정도밖에 없었어요. 북한에서 차는 나라 재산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소유를 못하고, 북한에선 소도 나라 재산이에요. 소도 개인이 소유할 수 없어요. 그리고 소도 마음대로 죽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죽이면 감옥 가요. <laughs> 소도 어 그게 사람으로 취급하고 그 농작 기구라서 죽이면 안 돼요. <laughs> 안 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당연히 차를 소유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는 오토바이가 있는 게 조금 잘 사는 거였죠. 음.
없었어요. 학생이니까. 엄마한테는 있었죠. <laughs> 엄마는 막 좋은 거 드셨는데 저는 이제 뭐 그때 막 열일곱 살, 열여섯 살 이런 학생들이니까 당연히 한국도 학생들이 명품 드는 사람 없잖아요. 가, 가방 드는 사람. 그렇게 어 좀 그래. 저는 진짜 기껏 입어요. 아디다스, 나이키 정도 입었었어요. 음. 당연히 혜택보다는 본인들이 스스로 이제 부모님들이 좋은 학교에 들여보내는 걸 가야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치원 때부터 되게 좋은 유치원을 나왔어요. 이제 청암 유치원이라고 지금 인터넷 검색에도 다 나오는 그런 예능 유치원에 들어갔었고, 그 다음에 소학교는 조금 그냥 일반 학교 다녔었어요. 왜냐면 제가 소학교 때 살짝 이게 진로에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그땐 다니셨, 다녔었고, 그 다음에 이제 중학교 때부터는 이제 예고, 북한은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같이 있어요. 한 학교에 있어요. 그래서 예고 안에 중학교랑 고등학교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중 예고를 다녔던 거고, 그다음에 이제 예대를 다니다 왔었는데 북한 사람들 다 막 일중학교 아니면 그다음에 예고 이런 데 가요. 다 공, 공부 잘하기보다는 돈 많은 사람들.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도 어, 앞문으로 시험을 봤지만 입학은 뒷문으로 했거든요. <laughs> 왜냐면 이게 어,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예고 같은 경우에도 일 년에 이십 명밖에 안 뽑아가지고 가려고 하는 친구들 정말 많았어요. 이제 빵빵한 집안이 빵빵한 친구들. 제가 성악을 전공했는데 그때 친구들 너무 많았기 때문에 스무 명밖에 안 뽑으면 몇천 명 중에 스무 명인 거예요. 그럼 경쟁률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아무리 공부 잘하고 돈 있고 해도 안 되니까 저도 시험도 삼 차까지 봤었고 어, 돈 주고 뒷문으로 입학을 한 거죠. 네네, 저도 일 대일 가정교사를 받았었어요. 어, 일 대일 집에 찾아오거나 아니면 제가 선생님 집에 가서 엄마가 없는 날에 집에 가서 받고 엄마가 또 데려 픽업해서 오고 그렇게 공부를 어, 많이 했었어요. 북한에서도 그렇게 돈 있고 조금 부모님이 의욕이 있는 집 자식들은요, 한 달에 쌀 이십 킬로그램 정도거든요. 이십 킬로그램 정도씩 주고 일 대일 가정교사를 시켜요. 그렇게 해서 이제 얘가 학교를 가거나 아니면 대학교를 갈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저도 그렇게 공부했는데 솔직히 남는 게 없어요. 그냥 부모님의 의욕인 거죠. 네, 가해도 해요. 더 심해요. 진짜 한다고 하면. 저 부모님도 막 공부 외에도 막 피아노 교육도 시키고, 근데 자식이 못 따라가면 그 돈이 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거예요. 저희 부모님이 살짝 그렇게 된 케이스입니다. 당연히 달러로 벌죠. 달러로 하루 일당이 그냥 저희 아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몇백 불씩 받으세요. 그냥 보통 한 삼, 사백, 오백 이 정도씩 받으세요. 하루 일당이. 네, 하루 일당이 저희 아빠는 그렇게 되세요. 응? 한 달에? 그쵸? 아, 구, 모르겠어요. 여튼 하루에 삼, 사백, 오백 이렇게 잘 받는 날 오백 불 정도 어, 벌어오셨었어요. 그래서 북한이 아무래도 돈의 그 가치가 없다 보니까 달러나 중국 돈으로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돈이 조금 이제 다 달러로 쉽게 많이 하는 거죠. 음.
네일 아트는 그냥 투명한 것만 가능하고요. 아무리 잘 산다고 해도 막 이렇게 염색을 하거나 청바지를 입어도, 청바지를 물론 입으면 단속을 걸리면 돈 주고 빠져나올 수 있지만 그 가능 거의 한 백 미터에 한 명씩 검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단속하는 사람들이. 근데 청바지 여기서 단속 걸리는데 여기서 돈을 주고 뽑아나왔어. 그럼 여기 가면 또 있는 거야. 이동하면. 안 돼요. 벗어야 돼요. <laughs> 여기서 걸렸으면 그냥 벗는 게 상책이에요. 다른 바지 사 입고 그냥 반납하면 그 보는 앞에서 불질러 버려요. 바지를. 네, 아무리 금수저라고 해도 정말 피해갈 수가 없어요. 음. 북한에서 조금 돈을 잘 번다 하는 직업은 당연히 진짜 그 직업들은요, 진짜 어, 삶의 질이 <laughs> 높은 직업은 일단 군복쟁이들이어야 돼요. 왜냐면 보위부, 일단 보위부 사람들은 돈을 잘 벌어요. 어, 돈을 잘 벌고, 군인들 같은 경우도 많이 지향하긴 한데 조금 안 좋은 점이 군인들은 계속 새처럼 철 따라 떠나가야 돼요. 이곳에서 근무 한 일, 이 년 하고 또 떠나가고 이러다 보니까 군인은 조금 살짝 그래요. 위태롭고. 그리고 두 번째로 조금 잘 버는 직업이 외화벌이죠, 당연히. 어, 외화벌이고 안전원? 여기서 말하는 경찰? 어, 경찰이 조금 괜찮고요. 그리고 북한에서 그 다음에 괜찮은 직업이 의사, 그 다음에 변호사, 이런 정도. 네, 남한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조금 돈이, 왜냐면 북한도 이제는 사회주의라고 하지만 아는 자본주의화가 되면서 이제 보위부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남한 드라마나 이런 걸 보면서 단속을 하는 직업이라서 조금 많이 이렇게 들어와요. 뇌물이 많이 들어오는 거죠. 네, 외화벌이 직업은 이제 해외 유통을 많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수입이 높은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제가 여기서 말한 경찰이 북한에서 안전원이거든요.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막 자, 도로에 자전거나 자동차를 단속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뒷돈을 많이 챙길 수 있는 직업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의사랑 변호사는 이제 한국처럼 정말 이제 그 한국은 이제 어디 소속돼서 일하잖아요. 북한은 물론 소속돼서 일하는데 이제 뒷돈을 많이 챙겨서 이제 뭐 쌍수나 이런 것도 그냥 비수술로 많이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조금 돈을 많이 버는 직업 중에 하나예요. 북한은 좀 공부 잘해도 예전에는 공부 잘하면 다 됐지만 지금은 공부 잘하고면 조금 아니에요. 왜냐하면 돈이 많은 친구들이 더 앞서가기 때문에 돈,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돈이 많은 친구가 있으면 밀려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공부를 잘해도 필요 없고 그냥 어정쩡한 데서 돈이 조금 있으면 그게 완전 백 점 만점인 거예요. 너무 공부를 잘하고 가난하게 살아요. 그러면 안 돼요. 못 올라가요. 그냥 제가 잘 아는 케이스가 있는데 주변에 있었어요. 그런 사람이 정말 공부를 잘해요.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까지 갔어요. 졸업을 했어요. 제철소 기사로 직업을 받은 거예요. 엄청 억울하잖아요. 왜냐면 공부를 그렇게 잘했고 김일성 종합대학인 최고의 대학까지 나왔는데 그냥 어디 제철소 그냥 기사로 받은 거예요. 이렇게 운전 기사로, 기계 기사로. 너무 억울하죠. 그렇게 아무리 공부를 잘해도 필요 없고요. 그냥 공부를 어정쩡하고 돈이 많은 게 제일 중요해요. 음.
네, 당연하죠. 북한은 중학교를 졸업해도 직업을 정해주고요. 대학교를 졸업해도 직업 배치를 나라에서 해줘요. 왜냐면 나라에서 해주는 대로 갔다가 그다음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돈 많은 사람들은. 근데 돈 없는 사람들은 거기에 계속 영원히 눌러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농장원은 북한에서 하는 말이 있어요. 농장원은 농장원의 농장원 삼 대를 이어가고 또 잘 사는 사람은 삼 대를 이어간다는 그런 말이 있어요. 음. 이렇게 어, 북한의 금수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으면 좋겠고요. 네, 다음 영상도 또 기대해 주시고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